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시죠?
네. 아, 저는, 이제, 저기, 남양주 진건 용정리 이백십칠 번지 그, 저기, 뭐야, 땅을 상속을 받았어요.
네. 네.
한 사, 오 년 전에.
네. 네.
그랬는데, 이제, 왕숙지구가 들어선다고 하는 얘기가 좀 들려요.
네. 네.
근데 그 전망하고 어떤지 좀 알아보고 싶어서요.
네.
제가 그거를 매, 저거를 할까.
매도를 할까? 네, 알겠습니다.
예, 매도를 하면서 좀, 예, 예.
네, 전화 잘 주셨고요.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남양주 진건읍 용정리 이백십칠 번지.
예. 용정리 이백십칠 번지요. 네.
자, 이걸 뭐, 어, 어떻게 취득하셨다고요?
저희는 상속을 받았어요.
아, 상속받으셨어요? 네.
예, 예, 남편 앞으로.
네.
근데 이게, 어, 이제 전다지 밭으로다가 용도 변경을 한 거예요.
네. 네.
시아버지가 살아계실 적에.
네.
근데 지금 현재 이거를 가지고 있는 게 좋을까, 아니면 다른 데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 궁금해가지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네.
어, 자연녹지 지역이고, 자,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인데 외국인 등 국내 법인 단체 대상 주택용 토지로 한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경기도에서 법인이라든지 외국인들이 집값을 많이 올린다고 그래서 이런 토지는 상관없어요.
네. 네. 네.
주택용 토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주택에도 대지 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상관이 없고요.
네.
개발 제한 구역이에요. 그린벨트예요.
네네.
자, 이 부분을 보면 이, 어, 입지가
네.
어, 사실은 입지가 있잖아요.
네네.
왕숙신도시랑 가까워지잖아요, 이제.
그렇죠.
일단은 있잖아요. 어, 어차피 상속을 받으셨고 일단은 보유를 하세요.
아, 그래요?
자, 지금 이 그린벨트 땅인데 어, 요게 왕숙 신도시가 이제 육, 칠 년 되면 들어서겠지만 이 그린벨트 땅도 하남도 그렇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뭐 하면 창고도 들어와야 되고 이제 뭐 물류 창고 아무래도 여기도 교통이 좋아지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이 들어서면은 그린벨트에도 그런 용도로 찾는 게 있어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가격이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팔아야 될 이유는 없어요. 누가 팔라고 부추기는 사람 있나요?
음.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 제가 이제 궁금해가지고 가족들 오늘 한번.
네. 네. 이게 지금 한 필지가 다음 제가 마지막 마무리만 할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네네. 네네.
보니까 맹지네요.
네네.
네, 맹지라는 단점이 있어서 그래도 지금 파는 것보다는 어, 어쨌든 호재가 있을 때, 호재가 있으면 사람들이 막 이렇게 살려고 와요.
네. 그래서 제가 네네.
그때 파시는 게 낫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아이, 아, 예, 감사합니다.
정확한 계산. 감사합니다.
예.
자, 둘 중에 실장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예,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